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사고수가 우려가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런 띠들에 대해서 제가 일러드리려고 또 이 영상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세상에 나쁜 띠는 없지만 이렇게 사람마다 각자 해운년이라는 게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해운년이 내 편이지 않고 조금 불리할 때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하다 보니까 신경을 쓰고 가시는 것도 좋으리라 해서 영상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이렇게 안 좋은 띠들한테 대부분 이루어지는 것들이 사람은 여러 가지 없잖아요. 금전, 건강, 또 사업, 직장, 또는 자식 문제, 문서 문제 이런 것들로 두드러지게 또 일어나는데요. 오늘은 그래도 이제 몸이 건강이 지금은 최고이니까 질병이나 관재나 또 사고수, 낙상, 교통사고에 인해서 조금 우려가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일러드리겠습니다. 43살 경신생 여러분, 이분들이요, 정월생, 이제 1월생과 7월생 분들은 특히나 교통사고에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몸으로 인해서 조금 사고수도 깊이 들어오지만 재물의 손재도 조금 강하게 비칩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떤 경제적인 활동을 잃을 수도 있는 수도 있고요. 또 디스크, 남자분들은 디스크에도 되게 조심을 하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배우자 궁이라고 하죠. 그래서 부부관계 또는 연인 관계에서도 이별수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 내년 한 해는 조심하시고 조금 물어 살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1세 임자생 여러분, 이분들도 내년에는 관재수, 또 낙상수, 또 부부간의 불화, 금전, 약간 여러 가지가 많이 중복되는 분들입니다. 그 중에 정월생과 또 정월생이랑 1월생입니다. 1월생과 8월생 여러분들은 내년에 정말로 많이 조심을 조금 하셔야 되는데요. 계획적으로 내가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의 부분까지도 계획을 하시어서 꼼꼼히 준비하셔서 무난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디를 가시든 동서남북으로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70세 계사생 여러분, 내년에는요, 병원에 갈 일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지금 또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잠잠하지 않던 시기다 보니까 이분들은 내년에는 나가셔서 기관지나 폐 관련에 대한 또 여러 문제 건강으로도 들어오니 더더욱 마스크나 손 씻기에 조금 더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또 젊으신 분들 중에 70세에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건강을 조금 많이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한 해운년이 병원의 가치라는 것들이 너무 많이 강하게 들어오니 조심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요. 안 좋은 건 안 좋을 때는 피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는 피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걷어내서 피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많이 잃어버리면 일어설 때도 디딜 벽조차도 힘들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 안 좋은 소리를 들으시고 귀에만 담고 가실 것이 아니라 주변의 선생님이나 아시는 분들의 또 이렇게 도움을 받으셔서 이 문제는 분명히 해결을 하고 가시는 게 이분들한테는 내년 한 해가 편하시리라 믿습니다. 여기까지 2022년 사고수가 우려되는 띠에 대해서 일러드렸습니다. 자영암의 선화보살이었습니다.